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니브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돌격소총인 램세븐입니다. 바로 압축적으로 파츠 설명부터 들어가도록 하죠. 자, 먼저 총구에는 일체식 소음기를 달아주시고요. 소음 억제와 유효 사거리를 가져가줍니다. 줌속도가 조금 거슬리는 분은 경량 소음기로 대체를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또 총열에는 에프에스에스 레인저로 유효 사거리와 탄환속도 반동 제어를 가져가 주시고요. 네, 조준경은 또 취향입니다. 삼 배를 끼시던 일 배를 끼시던 사 배를 끼시던 본인 원하시는 거 잘 보이는 거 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부총에는 코만도 전방 손잡이를 무조건 껴야 됩니다. 이거는 변경하면 안 돼요. 램세븐은 진짜 반동 패턴이 좌로 많이 튀어요. 자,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쭉 쏘다가 왼쪽으로 쭉 꺾입니다. 코만도 전방 손잡이를 낀 상태에서 꺾이는 정도예요. 이걸 안 끼면은 더 많이 왼쪽으로 꺾이겠죠? 그러면 거의 반동을 수직으로 잡아야 되는 게 아니라 오른쪽 아래 대각으로 잡아야 될 정도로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이거를 껴서 좌우 반동을 조금 잡아주시고, 그래도 여전히 좌로 튀기는 탄이 많으니까 이거를 본인 손으로 직접 컨트롤해서 억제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 좌로 튀기는 상탄을 잡을 수 있냐 없냐가 이 램세븐을 쓸 수 있냐 없냐로 나뉘는 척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십팔 탄창을 껴주시면 됩니다. 뭐 탄창에 다른 종류가 있는 게 아니라 오십팔 탄창 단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이걸 끼셔야 돼요. 램세븐은 연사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오십 발을 끼지 않고 삼십 발로만 싸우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뭐 본인이 정말 이 조준사격 진입속도와 이동속도가 거슬린다면 오십팔 탄창 대신에 차선책으로 빠른 손재주를 가져가도 괜찮으나 그래도 최고는 오십팔 탄창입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의 파츠입니다. 일체식 소음기, 에프에스에스 레인저, 원하는 조준경, 코만도 전방 손잡이, 오십팔 탄창. 이게 제가 생각하는 워존 내에서의 최고의 램세븐 파츠고요. 이 파츠를 끼고 직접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일 층에도 있었어. 잘 보고 있구만. 바로
램세븐은 너보다 강하다.
계단에도.
전멸.
위에 공습 써놨어, 옥상에.
어, 밑에서 나 쳐다보는.
한 부대 끝.
야, 뒤에 스나 개 많아. 우리 그거 싸우면 안 될 것 같아.
여기 two 다운.
붙었네.
어, 알파리 앞에 있어요.
너도 알고 있지요. 하나 다운, 하나 개, 개피.
막았다.
하나 다운.
오, 오른쪽.
팀전멸.
오케이.
어, 왼쪽 도.
둘 다운.
어, 잠깐만.
쫓아가! 전멸했네요.
폭탄 설치 중. 아, 수박은 또 올 것 같은데.
하나 컷. 전멸. 전멸. 옆에 있던 애 한 팀 전멸.
오른쪽 한 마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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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전멸.
건물 안에 정리 아직 안 됐냐?
음.
됐다고?
전멸. 한 놈.
어.
하나 죽었어. 오른쪽에. 전멸. 아.
승리했다. 놈들에게 제대로 쓴맛을 보여줬다.
오호. Good good.